사전투표 하셨어요?
예, 사전투표했습니다.
하셨어요? 이준석 위원장.
저는 선거 당일날 뭐 이것저것 방송이 잡혀가지고 안 하면 안 됩니다.
예.
사전투표. <laughs> 예.
<laughs> 제 주변에도 보니까 저 빼고 다 했습니다.
예. <laughs>
<laughs> 저만 쓸쓸하게 그날 혼자 가서 하게 생겼는데 <laughs> 저도 그날 너무 바빠가지고 이틀 동안 이렇게 하다 보니까 결국 26.06% 나왔죠.
아니 근데 흔들리는 표심입니까? 왜 아직 안 했습니까? 아, <laughs> 예.
1107만 명이 이미 투표를 끝낸 상황. 이렇게 되면은 전체 투표율도 올라갈까요?
그렇습니다. 당연히 올라갈 거라고 보고요. 80%를 넘어설 거라고 봅니다. 원래 이제 중앙선관위에서 사전에 얼마나 투표할 건지 늘 선거 때마다 조사를 하는데 그 조사치보다는 한 4, 5%가 낮아요.
예. 예, 예. 항상.
그런데 이번에 조사해보니까 85, 6% 나왔거든요. 그러면 80% 정도는 넘어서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넘어설 거다.
예.
이준석 위원장도 동의하세요?
근데 저도 충분히 넘을 수 있다. 원래 대선은 높게 나오는 편이고요.
충분히 넘는다.
왜냐하면 총선이야 뭐 후보들 잘 알지도 못하고 이러니까 투표장에 안 나가지만은 대선은 이미 뭐 방송에서 많이 후보들한테 알려줬기 때문에 아마 선택에 고민이 별로 없으실 겁니다. 지금은.
목이 왜 이렇게 잠기셨어요?
저야 뭐 유세하고 다니니까. 예.
<laughs> 야,
오늘도 대구 있다가 지금 올라와서 찜질방에 자고 왔습니다. 지금. 예.
지난주에도 찜질방에서 주무셨잖아요.
이게 참 정치라는 게 고달플 때가 있습니다.
야, 그러니까 이준석 위원장이 후보만큼 열심히 뛰고 있어요.
예.
지금 유승민 후보 옆에서.
아마 유승민 후보한테는 뭐 천군만마 같은 사람 아니겠어요?
그러니까요.
아이고.
<laughs> 그래요. 여하튼 97년에 80.7%가 나온 게 대선에서 마지막 80% 넘은 거거든요. 과연 이번에 20년 만에 넘을 건지 말 건지 이게 하나의 관전 포인트입니다. 여러분의 문자가 3당 대변인 인터뷰하는 동안 캠프 인터뷰하는 동안 많이 들어왔어요. 2411님은 문재인 후보가 55% 득표로 당선될 걸 예상합니다. 느낌표 3개 <laughs> 이렇게 찍어주셨어요. 반면에 김대규님은 홍캠프의 그 예측이 전혀 근거 없는 건 아닌 듯합니다. 70대 80대 분들이 홍준표 찍겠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셨고요. 2790님은 안철수 후보가 뚜벅뚜벅 혼자 걷는 모습에 울컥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표심이 돌아선다. 이런 문자들 골고루 보내주시고 5949님은 젊은이들의 참여로 기록적인 사전투표. 이게 예기치 않게 유승민 심상정으로 쏠린 게 확연합니다. 이렇게 문자가 좀 골고루 오고 있거든요. 사전투표율 높은 게 누구한테 유리하고 불리하고 이런 게 있습니까?
그렇죠. 뭐 각 캠프는 각자 자기에게 유리하다고 다 말씀하는데 사실은 이제 일반적인 지지율하고 비슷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뭐 문 후보 쪽이 좀 유리하지 않겠느냐 보는 게 통상적인데 이제 최근에 방금 말씀하시는 것처럼 유승민 후보나 심상정 후보의 이제 상승이 있었어요.
그렇죠.
그게 다 20, 30대에 또 집중이 되었기 때문에 일부 표가 그렇게 빠지는데 그 두 분이 가져간 표들이 결국은 홍준표 후보에서 약간 빠진 표, 또 안철수 후보 빠진 표, 문재인 후보 빠진 표를 골고루 다 성향별로 나눠갔기 때문에 그 두 분이 오히려 덕을 좀 봤지 않냐 그렇게 봅니다.
예. 골고루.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골고루. 동의하세요?
그러니까 사실 이게 사전투표라는 것도요. 저도 제 총선 때 독려를 해봤지만은 젊은 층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예.
사전투표 높다는 거는. 왜냐하면 이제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가서 뭐 어휴, 할머니 사전투표하세요 이렇게 얘기해도요.
예, 예. 예.
아니 그거 당일날 돼가지고 우리 노인정 가면 되는 건데 왜 내가 왜 동사무소까지 가 이러면서 이렇게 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laughs> 예. 노인정에서 많이 투표하니까.
그러니까 사실 이게 도시 지역도 이런데 사실 좀 농촌 지역을 하고 이러면은 나이 드신 분들은 아니 우리 나중에 그냥 여기 동네에서 하면 되지 뭐하러 그 면사무소 가고 이렇게 하냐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실제로는 젊은 층 비율이 상당히 높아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 장소가. 예. 아, 아하.
그 말씀이 맞는 게요. 또 특히 시골 읍면 단위에는 선거관리위원회에서 버스를 동원해가지고 이렇게 오지의 분들을 교통 편의를 제공합니다.
예, 예. 예. 도와주세요. 맞아요.
그러나 사전투표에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그 차이가 좀 있을 겁니다.
그럴 수 있어요.
예.
청취자 1365님, 어젯밤 대구에서 이준석 씨 만났습니다.
아이고야.
<laughs> 이런 분.
<laughs> 아 진짜 갔는데 유세 현장에서 뉴스당 너무 잘 봐요 이렇게 하는 분 많아요.
아, 뉴스다.
예.
<laughs> 잘 들어요.
잘 들어요. 예.
<laughs> 잘 들어요.
<laughs>
아유, 그 목이 이게 쉬었다는 거 여러분 이래서 그렇다는 거 감안하시고 이해하면서 <laughs> 들어주세요.
예.
상한가 가죠. 이준석 위원장, 상한가 누구 고르셨어요?
저는 이번에 유승민, 심상정 둘을 묻겠습니다.
아, 유승민, 심상정 두 사람.
예, 예. 소위 2약이라고 표현되는 후보들이죠.
잠깐 계시고요.
예.
허성무 소장님, 상한가.
저는 세종대왕을 골랐는데요.
세종대왕?
예, 좀 특이하죠.
여기서부터 풀어가 보죠. 그럼 저희가 이순신 장군을 행간에서 한번 다룬 적은 있었는데 세종대왕이 대선 바로 전날 상한가?
네, 네.
<laughs> 왜요?
왠가 하면은 그 지난번 TV 토론에서 유력 후보 두 분이 세종대왕을 존경하고 닮고 싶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예. 아하.
그래서 이제 이 뭐 어쨌든 유력 후보들 중에 누군가가 당선되지 않겠습니까?
예, 예.
그렇다면은 뭐 당선된 분의 정책이라는 게 세종대왕을 닮아갈 수밖에 없다. 그럼 세종대왕의 애민사상이라든지 과학기술을 존중하는 정신이라든지 그리고 화합과 통합의 정신, 소통의 정신 이런 것들을 할 건데 누가 당선되더라도 그것이 이제 절대적으로 필요하죠.
애민사상. 예.
또 그런 시대를 우리 국민들이 다 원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제 동시에 우리 국민들 한편의 바람은 뭔가 하면은 그런 좋은 미래도 원하고 있지만 지난 세월 동안 쌓여있던 이 적폐의 청산도 보고 싶어 하시거든요.
물론입니다. 예. 그렇죠.
그런데 이제 과거 뭐 왕조 시대는 누가 그렇게 할 수 있죠. 세종의 시대를 열 수 있었던 것은 아버지 태종이 한 시대를 정리를 해줬죠. 그래서 태종의 손에 피가 묻었던 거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시대, 좋은 시대가 열렸는데 그러면 이런 현대민주주의 자유국가에서 그런 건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오로지 법치에 의해서만 운영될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그런 태종의 역할은 누가 해줘야 될 것인가?
누가요?
그것은 국민들이 해줘야 되는. 그래서 국민이 태종이다.
국민이.
그럼 국민은 어떻게 그 역할을 할 것인가?
어떻게 해요?
결국 선거혁명이죠. 투표에 참여해서 정권 교체를 시켜줌으로써 그런 태종의 역할을 국민이 해주신다.
예.
그리고 그렇게 뽑힌 대통령은 누가 되든지 세종의 역할을 해서 국민을 다 보듬고 가고 나라를 미래로 갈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오늘 세종의 리더십, 세종대왕을 상한가로 한번 뽑았습니다.
아.
근데 이제 세종의 리더십이라는 게 사실 뭐 태종에 의해서 이렇게 정리된 것도 있긴 하지만은 사실 세종 본인도 기득권과 싸울 땐 싸워야 되는 겁니다.
결국은, 예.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 예전에 한글 창제할 때 보면은 소위 안다는 사람들, 배운 사람들이라는 뭐 최만리 같은 학사들이 반대를 했죠.
예. 그렇죠.
왜 대중이, 그러니까 민중이 글을 배워야 됩니까? 라고 했을 때 거기 강단 있게 나선 것처럼 이번에 당선된 대통령도 그 부분을 챙겨야죠. 그러니까 기득권과의 다툼에 있어가지고는 누구보다도 강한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것이죠.
예. 예. 중요한 부분 지적해 주셨어요.
예.
국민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상한가네요. 국민이 상한가.
그렇습니다.
예, 국민이 상한가. <laughs> 멋진 말씀. 이준석 위원장의 상한가 가보죠. 유승민, 심상정, 이른바 이약. 1강, 2중, 2약 할 때 그 2약을 뽑아오셨어요.
예.
이분들이 사실은 이제 당선권하고는 뭐 좀 먼 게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는 마당에 왜 상한가입니까?
왜냐하면 사실 이제 여론조사 공표 기간 전에 이제 각 양쪽 후보의 이제 지지율이 반등할 수 있는 계기들이 마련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깜깜이 기간이지만 다른 여론조사와 상관관계가 있는 다른 수치들을 살펴보면은 실제로 이 상승세가 유지되고 있고 이게 그냥 예를 들어 1, 2%가 올라도 전 연령층에서 조금씩 오른다 이러면은 그건 사실 의미는 크게 없어요.
예, 예. 예.
근데 그게 아니라 특정 자신의 나중에 확고한 지지 기반이 되어줄 그 연령층이나 지역을 형성하고 있다는 것이 이 두 후보에게는 그래도 이번 선거에서 아주 큰 소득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하게 됩니다.
예. 예. 그러니까 대선에서 승리하냐 마냐의 문제가 아니라 그 다음에 미래를 내다봤을 때, 정치인으로서의 미래를 봤을 때 이 상승세는 굉장히 큰 자산이 될 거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두 후보가 사실 지금까지 지지율 정체가 좀 있었던 거는 사실 둘 다 전략이 좀 모호할 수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유승민 후보는 본인의 출신지인 TK를 그래도 공략해야 된다 압박 때문에 지금까지 적극적인 공세를 못했었고, 심상정 후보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진보 정당으로서 뭐 TV 토론회에서 문재인 후보의 각을 세우면은 이쪽에서 욕먹고 아니면 또 저쪽에서 이중대라고 욕먹고 뭐 이런 상황 속에서 갈피를 좀 못 잡다가 이제 본인의 확고한 노선을 잡아서 이제 이야기하다 보니까 이 두 후보가 이제 마지막에 지지율 상승을 좀 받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어떤 분들은 그러세요. 대선 후에 오히려 이중보다, 그러니까 홍준표, 안철수, 안철수, 홍준표보다 이 약의 상황이 더 나아질 수도 있다. 동의하세요?
그렇습니다. 동의하는 게요. 이중은 이번에 대선에서 패하게 되면은 사실은 이제 정치적 역할이 거의 소멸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예.
왜냐하면 국민들에게 그동안 자기 역할이 이거라고 반복적으로 많이 이야기했고, 안철수 후보 같은 경우에 이제 두 번째 지금 도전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럼에도 동의받지 못한다면 이제 역할이 소멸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홍준표 후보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의 지금 막말과 또 심지어 패륜에 가까운 이야기들도 함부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타격이 클 거다.
장인어른을 영감탱이라 하고 20몇 년간 집에 못 오게 했다 하고 뭐
아니, 근데 앞에서 정준길 대변인은 솔직해서 그러신 거래요, 그분이.
아니, 그거를 그런데 방송 나와서 얘기하고 이렇게 유세장에서 얘기하는 건 차원이 다른 문제죠. 예.
그리고 자서전에 돼지 흥분제 이야기를 썼지 않습니까? 그게 솔직한 것이 아니고 그걸 자랑스럽게 자랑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어떤 그런 패륜적 행동도 마치 자랑인 것처럼 떠들어내는 그런 심리적 상황.
그런 걸 또 우리가 지도자라고 바라보면서 박수치는 상황은 정말로 이해하기 힘든 한 단면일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후보들은 이번에 성공하지 못하면은 실질적으로 역사의 뒤안길로 나갈 가능성이 매우 크다, 이렇게
예. 아, 그렇게
저는 그래서 사실
봅니다.
내다보고요.
그 비주류로 당에서 후보로 선출된 분들의 숙명이라 보는 게요.
예, 예.
과거에 보면 뭐 정동영 후보 같은 경우에도 사실 굉장히 안 좋은 판에서 나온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랬는데 어제 나와가지고 사실 양당 체제, 사실상 양당 체제에서는 거의 최하의 득표율을 기록하면서 그러면 사실 그 뒤로 정치 행보가 불투명했던 것처럼 홍준표 후보도 지금 사실 이런 상황 아니면 이분이 후보 될 일이 없어요, 절대.
예. 맞아요. 그렇죠.
이게 그래서 저는 뭐 어후홍이라고 얘기하는데 어쩌다 후보들은 홍준표 후보라고 <laughs> 이야기하는데 이 상황 속에서 본인이 평소에 가졌던 개혁적 성향을 드러내지 못한 거예요.
친박도 아닌데. 예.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굉장히 극우적인 성향 또는 아주 또 친박의 친박이 원하는 대로 움직이는 그런 형태의 후보가 되어버렸기
예, 예.
그게 핵심적인 게 송진아 작가의 이야기를 우리가 고민해 보면 돼요.
때문에.
송진아 작가가 왜 갑자기 당신만이 그것이 아니야, 모델이 아니었다.
드라마 작가. 모래시계의 모델이 당신이 아니었다라는, 그 얘기를 갑자기 했어요.
15명 중에 한 명일 뿐이다. 예, 그러면 그동안은 아무 말을 안 하다가 지금에 와서 그 이야기를, 사실관계를 다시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은 그동안은 홍준표 검사가 젊은 시절에 나름 정의로움이 있어서 그 컨셉에 맞았던 거죠.
송진아 작가가. 예, 예. 예.
모래시계 검사에.
아하.
근데 지금의 대통령 후보로 나선 홍준표 전 검사의 모습은 완전히 기득권에 전혀 아닌 거죠.
보니까 내가 그린 그 사람이 아니야. 전혀 아닌 거야.
180도로 달라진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송진아 작가가 저는 그런 이야기를 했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그 홍준표 지사는 애초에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 좋은 감정을 가질 수가 없는 게 본인이 당대표가 다 잘릴 때 이제 박근혜 대통령으로 대체하기 위해서 이제 잘린 거거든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후보로 된 처음에는 본인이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아, 내가 내 능력으로 된 거다 이렇게 생각해서 그런 발언들 많이 했어요. 뭐 박근혜 대통령 춘향인 줄 알고 뽑았더니만 향단이다 뭐 이런 얘기하면서.
박근혜 대통령 반대되는 발언을 많이 했어요.
그렇죠.
처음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거 지지율이 안 나오네 그러니까 전통적 전략으로 간 건데, 그러니까 이게 홍준표 지사의 전략이 좀 잘못됐던 게 뭐냐면은 사실 확장성이 본인의 무기가 될 수 있었는데 어느 시점에 사실 그 박근혜 대통령 옹호 및 뭐 친박의 분위기 맞춰주는 거는 본인보다 김진태 후보가 훨씬 잘할 거예요.
안 나와요. 보수표 모아야겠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본인이 왜 선출되었는지 그거에 대한 의미를 해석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아, 예. 그렇게 분석을 하시는군요. 그래요. 우리 유승민 심상정 후보 얘기하다가 <laughs> 홍준표 얘기로 빠졌는데, 홍준표 후보 얘기로.
네. 네. 네.
유승민 후보는 그 현장에 다녀보시면 이준석 위원장 분위기가 어때요?
네.
그 딸 유담 씨 성희롱 사건이 주말 직전에 있었잖아요.
예. 예.
그것 때문에 좀 선거운동 위축되거나 혹시 그러진 않았어요?
그런데 거기에 대해 가지고 이제 후보 측도 이제 그 딸이랑 상의를 해봤는데 딸이 너무 당차게 얘기하더라고요.
예, 예. 뭐라고요?
그러니까 사실 본인이 어쨌든 어떤 이런 성폭력의 피해자잖아요.
예.
예, 근데 그런 피해자가 오히려 유세운동을 중단하고 움츠려야 된다면은 그게 어떻게 정의겠느냐라는 취지의 얘기를 했어요.
예. 내가 움츠러들면?
그렇죠. 왜냐하면 만약 거기서 유담 씨가 선거운동을 중지한다라고 하면요.
예.
피해자가 어쨌든 의도한 대로 되는 게 될 수도 있죠. 그러면은 가해자가 의도한 게 될 수 있죠.
가해자가 의도한 대로.
그러니까 피해자가 움츠리지 않는 것이 이런 것의 원칙에 부합한다는 얘기를 하는데 사실 저도 어리게만 봤던 그런 뭐 전 어릴 때부터 알고 있으니까 동생이었는데 그런 얘기를 하니까 와 뭐 유승민의 딸같이 이게 강단 있을 땐 강단 있구나 하는 것
그렇죠. 예.
그거는 뭐 유승민의 딸이라서가 아니고 우리
같더라고요.
예.
사회가 반드시 그렇게 돼야 되는 겁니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럼요. 피해자가 오히려 숨고 피해자가 오히려 핍박받는 이런 건 정말 잘못된 사회죠.
그럼요.
가해자가 큰 소리 치는.
예.
그래서 이거는 정말 유담양이 정말 그 당당한 모습도 잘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잘했어요.
그리고 정당들도 자유한국당 빼고는 전부 다 비슷한 취지의 논평을 내주셔가지고 정말 뭐 사회가 한번 오히려 이 일을 계기로 한번 공감대를 형성한 것 같습니다.
오히려 예. 예. 당차게 잘했어요. 유담 잘 뚫고 가고 선거운동도 위축되지 않았다.
예.
이 얘기 뉴스닥 듣고 계십니다.
예.
하한가 가보죠. 하한가. 허성무 소장님은 하한가 누구 올라오셨어요?
예, 한가는 장제원 의원과 김성태 의원을 제가 들었습니다. 바른정당에 있다가 지금 다시 탈당해서 자유한국당으로 가시는 분.
입당에 성공한 했어요.
예, 어제 성공했죠. 예.
잠깐 계시고요. 허성무 소장 그러시고 이준석 위원장은 하한가
예, 전 조원진 후보 이야기하겠습니다.
조원진 후보. 자, 우선 허성무 소장님 얘기부터 풀어보죠. 장제원, 김성태 의원은 원하던 대로 복당 성공했는데 그러면 상한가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한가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요?
왜냐하면 이분들이 뭐 청문회 스타였죠. 그죠? 엄청난 그 국정농단 세력들을 질타하고 그리고 스타가 됐던 분들인데 이분들이 그 신앙, 뭐죠, 원래.
예. 새누리당?
아, 새누리당이었죠.
<laughs> 벌써 잊어버리셨어요?
예, 새누리당을 깨고 바른정당을 만들어 나올 때의 명분이 가짜 보수, 또 국정을 농단한 보수들을 질타하면서 진짜 보수를 만들기 위해서 나왔던 분들 아닙니까?
<laughs> 예. 예. 그렇죠.
그 명분은 간데 온데 없이 사라져버리고 다시 복당을 했는데 저쪽에 복당을 하는 순간에 명분은 뭔가 하면 뭐 좌파 세력에 그 정권을 넘길 수 없다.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편가르기 이념 이런 걸 핑계로 해서 복당을 했죠.
예.
그런데 이 복당의 대가가 너무나 엄청난 거예요. 자신들이 복당한 대가로 그 친박, 진박, 실세라는 사람들, 당권 정지되거나 이런 사람들이 전부 지금 그 풀어주고 그분들이 부활하는 기회를 다시 주게 된 겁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도대체 무슨 이런 일이 있냐는 거죠.
아까 근데 지금 오늘 안 나오셨으니까 제가 대신 패널처럼 얘기를 드립니다만 자유한국당에서는 미래로 가자는 의미다. 이제 과거에 얽매이지 말자는 의미로 친박들 정지, 당원권 정지시켰던 것도 풀어준 거고 복당도 받아들이고 한 거다.
아니 이렇게 되면은 진짜 그 국정농단 사태 이후에 아무도 징계받은 게 없고 그런 상태로 하는 그게 어떻게 미래입니까?
예.
과거로 가는 거지. 그러니까 딱 6개월 전으로 시계를 돌리는 것밖에 안
오히려.
그렇죠.
되고요.
어허.
오히려 과거로 회귀하게 되는 거고 또 과거의 가치에 더 묶이게 되는데 그렇게 된 핵심 원인은 뭔가 하면 나의 정치적 권력, 나의 정치적 이득을 계속 유지하겠다.
예. 예.
오로지 그 하나의 목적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의 사고 속에는 국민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행동이 나올 수 있는 것이고, 뭐 정치권에서 정치 중요 그 계기마다 철새들은 나오지만 이건 철새 중에서도 최악의 철새를 보여주는 그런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이 뉴스탁 청취자분들께
모습이죠.
이준석 위원장.
잘 설명해드리자면요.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요.
예, 예. 예.
우리가 예를 들어 공기업 사장이 이제 퇴임하기 직전에 보면은 갑자기 막 쓸데없는 인사 발령을 많이 냅니다.
예. 그렇죠.
내가 떠나더라도 너희가 남아서 나의 세력을 대신해줘라 이런 거거든요.
어허.
홍준표 후보가 지금 이런 비상대권을 활용할 수 있는 건 내일까지입니다. 대선 후보로서.
그러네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아까 말했듯이 대선에 좀 안 좋은 표차로 낙선한 후보는 그 이후에 정치인 행보가 순탄치 않습니다.
그러네요. 예. 그렇죠.
그런데 지금 예를 들어 이 탈당파 12명, 13명의 큰 민원을 하나 들어주고 가면은 나중에 이 사람들이 뭐 친박 싫어서 나간 사람들이 돌아와서 친박하겠습니까?
예. 예.
친홍계가 될 걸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 사람이 될 수 있을 거다.
새로운 비박계를 형성할 거를 기대하고 지금 이렇게 하는 것인데 이 홍준표 후보의 시도가 잘 될지는 한번 지켜봐야 되고요. 만약에 이번에 탈당파 중에 복귀한 사람 중에 일설에 있는 것처럼 내년 지방선거에 광역자치단체장 출마할 의사가 있어서 온 분이 있다 그러면은 아마 청취자분들이 내년에 선거에서 아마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예. 예.
아니, 이건 핵심적인 게요.
예.
대선이 끝나고 나면은 자유한국당 내 전당대회가 곧 있을 겁니다.
어허.
정당 내 당권 투쟁의 시발점이 바로 이겁니다.
복당부터 시작이 될 거다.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거 오로지 자기들끼리 권력 다툼이고 권력 나눠먹기고 과거로의 회귀지 어떤 명분도 없는 행위입니다.
알겠습니다. 두 분의 해석은 그런 거군요. 그런 의미에서 이 두 사람, 복당한 사람들을 하한가 줄 수밖에 없다. 자, 이준석 위원장의 하한가는 아까 조원진 후보 말씀하셨는데 새누리당, 새로 만들어진 새누리당의 조원진 후보.
예. 예.
뭐 낙선이 예상이 된다 해서 그냥 그것 때문에 하한가 주시는 건 아닐 테고.
그러니까 이게 조원진 후보의 전략이 뭐였냐면요.
예.
조원진 후보의 전략은 한 그래도 태극기 세력이라는 게 있다고 가정하고 한 20%가 탄핵 반대니까 그중에 본인이 한 5% 6% 지지율만 가져가도 그걸 바탕으로 나중에 단일화 협상을 하든지 뭘 하든지 좀 해볼 수 있을 거다라는 판단에 나가서 후보가 된 거거든요.
예. 예.
그런데 이게 나가보니까 은근히 박 대통령을 위해 가지고 조원진까지 찍겠다라고 하는 사람이 1%도 안 됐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게 전략이 틀어진 거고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은 실제로 그러면 보수 중에서도 태극기 세력이라고 하는 사람들의 비율을 살펴보면은 실제 우리나라 국민의 1%면 뭡니까?
아하. 예. 예.
50만 명 정도 되잖아요.
그렇죠.
그럼 서울광장에 모인 분이 예를 들어 5만 명, 10만 명 된다 쳤을 때 사실 지금까지 우리가 봤던 죽을 때까지 박근혜 대통령을 어떻게 해도 옹위하겠다는 분들의 비율이 뭐 언론에서 말했던 것처럼 20% 이런 건 아니었다는 거죠.
예, 예, 예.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 조원진 후보의 득표를 의미한 건 뭐냐면요.
아니었다는 얘기가 된다. 예.
이게 이제 이번 대선 끝나고 나면은 실제 이 1%의 지지율을 바라보고 정치인들이 나 친박해야지라고 하는 사람 별로 없을 겁니다.
나 친박해야지 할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을 거다.
예, 이건 굉장히 큰 영향이거든요. 지금 새누리당에 있는 그 자유한국당 있는 사람들 보면요.
예, 예.
박 대통령 얘기 하나도 안 해요. 지금 보면은.
그래요.
조원진 후보가 하고 있는 걸 보니까 야, 여기서 내가 혼자 튀어나가가지고 박근혜 대통령 뭐 이렇게 사면하자부터 시작해서 다 해도 안 되겠구나.
예, 예. 예. 안 되게. 그러니까 조원진 후보가 만약 이번에 생각보다 많은 득표율, 지지율을 보이고 있으면 아마 친박계가 나 친박이요라고 다시 우르르 많이 일어섰을 텐데 그렇게를 못하고 있다.
네. 네. 그렇죠. 딱 1% 정도구나라는 걸 느꼈을 겁니다.
아니, 그래, 이거는 어떤 친박계의 실체라기보다는 극우 또는 뭐 수구 세력의 실체는 있는 거예요.
예.
그게 20%든지 이런 거 있는데 그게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을 숙주로 삼아서 그동안 있었던 거고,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아웃이 되면은 또 다른 숙주가 필요한 거죠.
예. 예.
그게 지금 홍준표 숙주로 옮겨가는 거예요.
<laughs> 아, 잠깐만. 아니, 숙주라는 표현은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역대 지난번에 이회창 전 대통령 후보 총재 때도 보면은 그게 몰렸다가 다시 또 옮겨가고 옮겨가고.
예. 예, 예. 리더라고 표현하죠. 리더. <laughs> 리더, 리더.
예, 리더라고 제가 수정하겠습니다.
<laughs> 예, 리더라고 이렇게 수정하는 것으로.
리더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예. 이제 그리고 그렇게 리더를 옮기는 실제 우리가 갈아탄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죠.
예.
주식도 갈아타서 이렇게 구매하듯이 그렇게 갈아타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이 세력들이 실체가 없는 것은 아닌데 이 실체들이 자기들이 리더를 교체해가면서 자기의 기득권을 유지하는 방향으로 가는 거죠. 거기에는 돈과 권력이라는 게 항상 매개가 되는 것이죠.
아. 자, 뉴스닥. 이게 대선 전날임을 느끼게 하네요. 두 분이 굉장히 다른 때보다 흥분하셨어요. <laughs> 돈이 한 2톤 정도 올라간 뉴스닥 진행했습니다.
네.
오늘 상한가 보도에는 세종대왕과 유승민 심상정, 하한가 보도에는 장제원 김성태, 조원진 후보를 올리면서 두 분과 인사 나누고 우리는 참 이게 마음이 어떠세요? 설레세요? 어떠세요? 약간 두근두근 하죠?
예, 설레고 있습니다.
예.
아, 목이 아픕니다. 예.
<laughs> 15시간 후 선거일 그 결과 기다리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허성무 소장, 이준석 위원장이었습니다. 사전투표 하셨어요?
예, 사전투표했습니다.
하셨어요? 이준석 위원장.
저는 선거 당일날 뭐 이것저것 방송이 잡혀가지고 안 하면 안 됩니다.
예.
사전투표. <laughs> 예.
<laughs> 제 주변에도 보니까 저 빼고 다 했습니다.
예. <laughs>
<laughs> 저만 쓸쓸하게 그날 혼자 가서 하게 생겼는데 <laughs> 저도 그날 너무 바빠가지고 이틀 동안 이렇게 하다 보니까 결국 26.06% 나왔죠.
아니 근데 흔들리는 표심입니까? 왜 아직 안 했습니까? 아, <laughs> 예.
1107만 명이 이미 투표를 끝낸 상황. 이렇게 되면은 전체 투표율도 올라갈까요?
그렇습니다. 당연히 올라갈 거라고 보고요. 80%를 넘어설 거라고 봅니다. 원래 이제 중앙선관위에서 사전에 얼마나 투표할 건지 늘 선거 때마다 조사를 하는데 그 조사치보다는 한 4, 5%가 낮아요.
예. 예, 예. 항상.
그런데 이번에 조사해보니까 85, 6% 나왔거든요. 그러면 80% 정도는 넘어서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넘어설 거다.
예.
이준석 위원장도 동의하세요?
근데 저도 충분히 넘을 수 있다. 원래 대선은 높게 나오는 편이고요.
충분히 넘는다.
왜냐하면 총선이야 뭐 후보들 잘 알지도 못하고 이러니까 투표장에 안 나가지만은 대선은 이미 뭐 방송에서 많이 후보들이 알려줬기 때문에 아마 선택에 고민이 별로 없으실 겁니다. 지금은.
목이 왜 이렇게 잠기셨어요?
저야 뭐 유세하고 다니니까. 예.
<laughs> 야,
오늘도 대구 있다가 지금 올라와서 찜질방에 자고 왔습니다. 지금. 예.
지난주에도 찜질방에서 주무셨잖아요.
이게 참 정치라는 게 고달플 때가 있습니다.
야, 그러니까 이준석 위원장이 후보만큼 열심히 뛰고 있어요.
예.
지금 유승민 후보 옆에서.
아마 유승민 후보한테는 뭐 천군만마 같은 사람 아니겠어요?
그러니까요.
아이고.
<laughs> 그래요. 여하튼 97년에 80.7%가 나온 게 대선에서 마지막 80% 넘은 거거든요. 과연 이번에 20년 만에 넘을 건지 말 건지 이게 하나의 관전 포인트입니다. 여러분의 문자가 3당 대변인 인터뷰하는 동안 캠프 인터뷰하는 동안 많이 들어왔어요. 2411님은 문재인 후보가 55% 득표로 당선될 걸 예상합니다. 느낌표 3개 <laughs> 이렇게 찍어주셨어요. 반면에 김대규님은 홍캠프 그다음에 미래를 내다봤을 때 정치인으로서의 미래를 봤을 때 이 상승세는 굉장히 큰 자산이 될 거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두 후보가 사실 지금까지 지지율 정체가 좀 있었던 거는 사실 둘 다 전략이 좀 모호할 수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유승민 후보는 본인의 출신지인 TK를 그래도 공략해야 된다 압박 때문에 지금까지 적극적인 공세를 못했었고, 심상정 후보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진보 정당으로서 뭐 TV 토론회에서 문재인 후보의 각을 세우면은 이쪽에서 욕먹고 아니면 또 저쪽에서 이중대라고 욕먹고 뭐 이런 상황 속에서 갈피를 좀 못 잡다가 이제 본인의 확고한 노선을 잡아서 이제 이야기하다 보니까 이 두 후보가 이제 마지막에 지지율 상승을 좀 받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어떤 분들은 그러세요. 대선 후에 오히려 이중보다, 그러니까 홍준표, 안철수, 안철수, 홍준표보다 이 약의 상황이 더 나아질 수도 있다. 동의하세요?
그렇습니다. 동의하는 게요. 이중은 이번에 대선에서 패하게 되면은 사실은 이제 정치적 역할이 거의 소멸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예.
왜냐하면 국민들에게 그동안 자기 역할이 이거라고 반복적으로 많이 이야기했고, 안철수 후보 같은 경우에 이제 두 번째 지금 도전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럼에도 동의받지 못한다면 이제 역할이 소멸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홍준표 후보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의 지금 막말과 또 심지어 패륜에 가까운 이야기들도 함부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타격이 클 거다.
장인어른을 영감탱이라 하고 20몇 년간 집에 못 오게 했다 하고 뭐
아니, 근데 앞에서 정준길 대변인은 솔직해서 그러신 거래요, 그분이.
아니, 그거를 그런데 방송 나와서 얘기하고 이렇게 유세장에서 얘기하는 건 차원이 다른 문제죠. 예.
그리고 자서전에 돼지 흥분제 이야기를 썼지 않습니까? 그게 솔직한 것이 아니고 그걸 자랑스럽게 자랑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어떤 그런 패륜적 행동도 마치 자랑인 것처럼 떠들어내는 그런 심리적 상황, 그런 걸 또 우리가 지도자라고 바라보면서 박수치는 상황은 정말로 이해하기 힘든 한 단면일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후보들은 이번에 성공하지 못하면은 실질적으로 역사의 뒤안길로 나갈 가능성이 매우 크다, 이렇게
예. 아, 그렇게
저는 그래서 사실
봅니다.
내다보세요.
그 비주류로 당에서 후보로 선출된 분들의 숙명이라 보는 게요.
예, 예.
과거에 보면 뭐 정동영 후보 같은 경우에도 사실 굉장히 안 좋은
예.
그래서 국민이 태종이다.
국민이.
그럼 국민은 어떻게 그 역할을 할 것인가?
어떻게 해요?
결국 선거혁명이죠. 투표에 참여해서 정권 교체를 시켜줌으로써 그런 태종의 역할을 국민이 해주신다.
예.
그리고 그렇게 뽑힌 대통령은 누가 되든지 세종의 역할을 해서 국민을 다 보듬고 가고 나라를 미래로 갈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오늘 세종의 리더십, 세종대왕을 상한가로 한번 뽑았습니다.
아.
근데 이제 세종의 리더십이라는 게 사실 뭐 태종에 의해서 이렇게 정리된 것도 있긴 하지만은 사실 세종 본인도 기득권과 싸울 땐 싸워야 되는 겁니다.
결국은, 예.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 예전에 한글 창제할 때 보면은 소위 안다는 사람들, 배운 사람들이라는 뭐 최만리 같은 학사들이 반대를 했죠.
예. 그렇죠.
왜 대중이, 그러니까 민중이 글을 배워야 됩니까? 라고 했을 때 거기 강단 있게 나선 것처럼 이번에 당선된 대통령도 그 부분을 챙겨야죠. 그러니까 기득권과의 다툼에 있어가지고는 누구보다도 강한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것이죠.
예. 예. 중요한 부분 지적해 주셨어요.
예.
국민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상한가네요. 국민이 상한가.
그렇습니다.
예, 국민이 상한가. <laughs> 멋진 말씀. 이준석 위원장의 상한가 가보죠.
예.
유승민, 심상정, 이른바 2약. 1강 2중 2약 할 때 그 2약을 뽑아오셨어요.
예.
이분들이 사실 이제 당선권하고는 뭐 좀 먼 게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는 마당에 왜 상한가입니까?
왜냐하면 사실 이제 여론조사 공표 기간 전에 이제 각 양쪽 후보의 이제 지지율이 반등할 수 있는 계기들이 마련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깜깜이 기간이지만 다른 여론조사와 상관관계가 있는 다른 수치들을 살펴보면은 실제로 이 상승세가 유지되고 있고 이게 그냥 예를 들어 1, 2%가 올라도 전 연령층에서 조금씩 오른다 이러면은 그건 사실 의미는 크게 없어요.
예, 예. 예.
근데 그게 아니라 특정 자신의 나중에 확고한 지지 기반이 되어줄 그 연령층이나 지역을 형성하고 있다는 것이 이 두 후보에게는 그래도 이번 선거에서 아주 큰 소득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하게 됩니다.
예. 예. 그러니까 대선에서 승리하냐 마냐의 문제가 아니라 그의 그 예측이 전혀 근거 없는 건 아닌 듯합니다. 70대, 80대 분들이 홍준표 찍겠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셨고요. 2790님은 안철수 후보가 뚜벅뚜벅 혼자 걷는 모습에 울컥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표심이 돌아선다. 이런 문자들 골고루 보내주시고 5949님은 젊은이들의 참여로 기록적인 사전투표. 이게 예기치 않게 유승민 심상정으로 쏠린 게 확연합니다. 이렇게 문자가 좀 골고루 오고 있거든요. 사전투표율 높은 게 누구한테 유리하고 불리하고 이런 게 있습니까?
그렇죠. 뭐 각 캠프는 각자 자기에게 유리하다고 다 말씀하는데 사실은 이제 일반적인 지지율하고 비슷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뭐 문 후보 쪽이 좀 유리하지 않겠느냐 보는 게 통상적인데 이제 최근에 방금 말씀하시는 것처럼 유승민 후보나 심상정 후보의 이제 상승이 있었어요.
그렇죠.
그게 다 20, 30대에 또 집중이 됐기 때문에 일부 표가 그렇게 빠지는데 그 두 분이 가져간 표들이 결국은 홍준표 후보에서 약간 빠진 표, 또 안철수 후보 빠진 표, 문재인 후보 빠진 표를 골고루 다 성향별로 나눠 갔기 때문에 그 두 분이 오히려 덕을 좀 봤지 않냐 그렇게 봅니다.
예. 골고루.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골고루. 동의하세요?
그러니까 사실 이게 사전투표라는 것도요. 저도 제 총선 때 독려를 해봤지만은 젊은 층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예.
사전투표 높다는 거는.
아.
왜냐하면 이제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가서 뭐 할머니 사전투표하세요 이렇게 얘기해도요.
예, 예. 예.
아니 그거 당일날 돼가지고 우리 노인정 가면 되는 건데 왜 내가 왜 동사무소까지 가 이러면서 이렇게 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laughs> 예. 노인정에서 많이 투표하니까.
그러니까 사실 이게 도시 지역도 이런데 사실 좀 농촌 지역을 하고 이러면은 나이 드신 분들은 아니 우리 나중에 그냥 여기 동네 사면 되지 뭐하러 그 면사무소 가고 이렇게 하냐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실제로는 젊은 층 비율이 상당히 높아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 장소가. 예. 아하.
그 말씀이 맞는 게요. 또 특히 시골 읍면 단위에는 선거관리위원회에서 버스를 동원해가지고 이렇게 오지의 분들을 교통편의를 제공합니다.
예, 예. 예. 도와주세요. 맞아요.
그러나 사전투표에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그 차이가 좀 있을 겁니다.
그럴 수 있어요.
예.
청취자 1365님, 어젯밤 대구에서 이준석 씨 만났습니다.
아이고야.
<laughs> 이런 분.
<laughs> 아니 진짜 갔는데 유세 현장에서 뉴스당 너무 잘 봐요 이렇게 하는 분 많아요.
아, 뉴스다.
예.
<laughs> 잘 들어요.
잘 들어요. 예.
<laughs> 잘 들어요. 아유, 그 목이 이게 쉬었다는 거 여러분 이래서 그렇다는 거 감안하시고 이해하면서 <laughs> 들어주세요.
예.
상한가 가죠. 이준석 위원장, 상한가 누구 고르셨어요?
저는 이번에 유승민, 심상정 둘을 묻겠습니다.
아, 유승민, 심상정 두 사람.
예, 예. 소위 2약이라고 표현되는 후보들이죠.
잠깐 계시고요.
예.
허성무 소장님 상한가.
저는 세종대왕을 골랐는데요.
세종대왕?
예, 좀 특이하죠.
여기서부터 풀어가 보죠. 그럼 저희가 이순신 장군을 행간에서 한번 다룬 적은 있었는데 세종대왕이 대선 바로 전날 상한가?
네, 네.
<laughs> 왜요?
왜냐하면은 그 지난번 TV 토론에서 유력 후보 두 분이 세종대왕을 존경하고 닮고 싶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예. 어허.
그래서 이제 이 뭐 어쨌든 유력 후보들 중에 누군가가 당선되지 않겠습니까?
예, 예.
그렇다면은 뭐 당선된 분의 정책이라는 게 세종대왕을 닮아갈 수밖에 없다. 그럼 세종대왕의 애민사상이라든지 과학기술을 존중하는 정신이라든지 그리고 화합과 통합의 정신, 소통의 정신 이런 것들을 할 건데 누가 당선되더라도 그것이 이제 절대적으로 필요하죠.
애민사상. 예.
또 그런 시대를 우리 국민들이 다 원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제 동시에 우리 국민들 한편의 바람은 뭔가 하면은 그런 좋은 미래도 원하고 있지만 지난 세월 동안 쌓여있던 이 적폐의 청산도 보고 싶어 하시거든요.
물론입니다. 예. 그렇죠.
그런데 이제 과거 뭐 왕조 시대는 누가 그렇게 할 수 있죠. 세종의 시대를 열 수 있었던 것은 아버지 태종이 한 시대를 정리를 해줬죠. 그래서 태종의 손에 피가 묻었던 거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시대, 좋은 시대가 열렸는데 그러면 이런 현대민주주의 자유국가에서 그런 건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오로지 법치에 의해서만 운영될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그런 태종의 역할은 누가 해줘야 될 것인가?
누가요?
그것은 국민들이 해줘야 되는.